네, 여보세요, 사장님. 저희 그 월세방 백에 이십 볼 수 있나요? 네. 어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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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래요? 아, 네, 그러면 주소 한번 보내주실 수 있으세요? 어, 저 지금 여기 흥인지문공원 쪽, 낙산공원 흥인지문공원 사이에 있다가 봐가지고 한번 보고 싶어서 연락드렸어요. 아, 네, 감사합니다. 네. 응? <laughs> 주소 보내준대. <laughs> 보고 오래.
아, 진짜?
어, 대박이다. 백에 이십? 궁금하도다. 보내줬어. 어디 여기가? 십삼 분 걸려, 여기서.
가보자.
진짜. 여기네. 쭉 내려가면 되네, 여기서. 일로 가면 돼? 우와, 너무 재밌겠다. 좋아, 좋아. 네, 저희 여기 혹시 들어가서 볼 수도 있나요? 앞에 오긴 했는데. 어, 네. 어, 아니요, 열려있진 않아요. 네. 네. 아, 아, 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 네. 아니요, 제가 평일에 연락을 한번 들어볼게요. 그 주변에 오게 되면. 네. 네. 일단 한번 보고, 뭐 작업실로 쓸지 고민. 네. 아, 그런, 그런 용도는 아닌가요? 아, 아, 뭐, 아, 뭐, 시끄러운 건 하진 않고요. 그냥 뭐, 글쓰기나 회의 이런 거 정도. 네. 네. 아, 옥탑방이 있어요. 우와, 거기. 네. 아, 그래요? 얼마인가요? 아, 네. 네. 아, 백에 이십은 그럼 몇 층이에요? 아, 아, 그래요? 한 몇 평인가요? 아, 그래요? 네. 아, 그러면, 어, 한번 보고 싶긴 한데. 네. 네. 저, 그러면, 우와, 이 건물 옥탑방이 있대. 되게 크게. 근데 그건 사십만 원이래. 그건 굳이?
그치. 그럼 십만, 이십만 원 줘.
이십만 원 여기 반층 올라가면 일 층이고 한 대여섯 평?
음,
상태를 봐야 알지. 대여섯 평과 일 층이라는 사실만으로는 어, <laughs> 아무것도 모르겠다.